네. 일 번. 아이씨, 저자. 알았어. 일 번. 통화방이라고 써야겠다. 통화방. 뭐야? 화면 필요 없어. 아, 들어가. 필요 없다니까. 네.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됐다.
아, 고생스러웠어요. 고생스러운 모험이다. 제가 갈까요? 아니면 오실래요?
떼주세요.
초대? 제가 줘야 되군요. 잠시만요. 초대, 게임 초대하기. 보냈습니다. 손 풀었어요?
아, 방금 전까지 하고 와야지, 이거.
아, 방금까지 하고 왔- 오셨어요?
네,
오. 그러면 빠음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오. 시참이라 처음 해봐. 아, 왜 자꾸 요트가 나와?
어, 여튼.
아, 나 요트 주지 마. 세상에서 제일 싫다. 왜 내가 할 때만 요트가 나올까? 빠른 매치했을 뿐인데. 식사는 하셨어요?
아니요.
혹시 다이어트 하세요?
아니요. 방금 전까지 같이 하고 있어야지, 이거.
아,
Protect the bombs.
그럴 수 있죠. 확인, 확인.
막판하고 방금 그냥 들어왔는데,
네.
처음에 아무도 안 들어온다 하길래,
안 들어오면 괜찮아요. 외롭지만,
아, 들어온다 들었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아, 나 앉아야 돼. 너무 긴장, 아, 긴장했다.
Ten seconds to insertion.
앉은키랑 칼질이랑 헷갈리고 있어.
Down to five seconds.
저 좀 못할 수도 있어요.
You must protect your bomb from being defused by Op four.
아, 괜찮아요. 저도 못해요. 어?
졸려야지고,
하얀 거 우리 건데. 아, 졸, 졸려서 못한다?
네.
<laughs> 정말 대단.
이게 시참한다고 밤낮이랑 좀 바뀌어야지고, 저녁 먹을 시간에 잠자거든요.
네. 아,
다섯 시간도 안 자고 깨야지고,
대단하시네요. 아우, 씨. 헤드, 씨.
Op four found a bomb.
빨피.
You must defend it.
와.
조피아 잡았어요.
오.
체력이 얼마 안 남았.
저도 얼마 안 남았어요. 아! 아, 무서운 언니한테 바로 저- 뒤졌네. 아, 보이는구나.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언제나 새내기 같은.
어,
아, 보이신다. 까마귀님. 어, 내려갔네.
벌써 나 혼자 남았네, 이거.
네.
어떻게 된 거지?
아, 한 명한테 다굴당했어요. 아, 올. 갈 때 조심하세요. 앞에. 올. 도깨비인가?
어,
아,
Mission failed.
양쪽에 있네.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네, 봤어요, 저도. 와, 운이 나빴다. 그래도 잘했어요. 와, 정의로웠다. 용사는.
너무 일찍 죽어버렸다.
아니에요. <laughs> 우리 팀 다 녹았, 아, 녹았어. 내가 도착 줘야지. 백 레벨이 있지만 고인물은 아닌가? 백이시군요. 백십사. 다들 백 렙이야.
아,
와, 저 새내기네요. 와,
레식 해보니까 백렙 금방 찍더라고요.
어,
백렙이어도 어느 정도 하는 건 아니.
저는 같이 합방하시는 분이랑만 하기 때문에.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근데 왜 자꾸 여기 나오니? 지겹다. 비켜. 도시 도시. 나, 아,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assault.
어딨어? 사, 살아남았던 것 같은데. 왜, 먹는 키랑 쏘는 키랑 헷갈렸나? 방금 뭐였지? 잘못 헤드샷 만들 뻔했는데.
Down to ten seconds. Five seconds.
나만 먹으면 되는구나. 음,
Bomb located by Op four.
그리고,
우리 팀원들이 조금만 더 버텨줬으면 좋겠네.
아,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요트를 다들 싫어하는 게 보여서, 아, 앉아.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얘 위치? 우리 팀 한 명 나갔네. 튀긴 건가? 아! 아이큐! 내 아이큐가 딸려서 아이큐한테 당했네. 아, 아, 너무 대놓고 있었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laughs> 까마귀님은 나왔어.
Bomb defuser in place.
아니,
아, 내가 마지막 사람이었어? 어째서?
어?
어?
바로 옆에 있는데 저기 들어가 있네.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Mission failure.
와, 요트라서 못하는 걸 수도 있어요. 뭐 혼자 말이 많네. 아,
요즘 계속 마이크가 켜졌다 꺼졌다 하는데 저거.
모르겠어요. 무슨 말을 하는지도 안 들려서 그냥 껐다 켰다 하기만 해요.
그러게요.
키보드, 컴퓨터가 아픈가? 내 컴퓨터처럼 아픈가? 아, 그럼 이거 막판 하시겠네요? 졸릴 테, 졸리실 텐데.
아, 근데
네?
We need to locate a bomb.
고비 조금 넘겨야지 괜찮긴 해요, 아직.
고비를 넘겼다고요? 조, 네.
네, 방금 저쪽에서 할 때 살짝 졸렸는데 좀 지나니까 괜찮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엄청나다. 저는 졸리면 끝까지 졸리는데. 아, 안 돼!
근데 사람 소리 안 나.
아,
Ten seconds.
가시 그려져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아무도 못 찍었네.
Five seconds.
어, 조금만, 조금만, 아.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어, 찍었다. 찍기는. 근데 마지막 한 명은 누구지? 어?
뭐요?
아, 애들이 다들 모여있어. 불안한데? 쟤들 정말 별레벨이 맞아? 또 왜 날 쫓아와?
사람인 줄 알았.
아, 정말. 아니, 아, 나 디퓨저구나. 아무 생각 없었어. 들어간다고? 무작정? 알았어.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아,
너무 뜸 들였다.
아, 나 너 뒤에 있는 거 힘들어. 어디 있는데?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아,
The defuser is now secured.
잘 모르겠어. 아, 나 애쉬 죽일 뻔했다. 아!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어, 각판 잡았다.
아, 카카. 얘가 이름이 카칸인가? 아, 나 죽었어. 아, 억울해. 아, 방패, 씨.
You have located a bomb.
오른쪽. 아, 아까 봤잖아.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어,
Op four eliminated.
월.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웬일. 디퓨저를 쓰- 녹여봤자 의미 없는데. 월. 아, 디퓨저. 왜 하필 요트야. 두 판을 이겨야 되네.
이거 이길 수 있는 건가?
아, 노력합시다. 포기하지 않으면 끝은 좋지 않을까요?
음,
저건 진짜 키보드가 문제이거나 컴퓨터가 문제다. 계속 말도 안 하면서 자꾸 마이크를 켰다 껐다. 불안장애 있는 건가? 다, <clears throat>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저, 저 때는 탄산물이 좋다던데. 그냥, 어디 쓰려나, 어디 쓰려나.
Basement.
네? 그,
왜 이렇게 어렵지?
Insertion in ten seconds.
길을 잃었다.
어, 팝에 당하는 스토리 나오는데, 이거.
Five seconds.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오 번. 왜 또 내가 디퓨저야? 왜? 아, 디퓨저. 정말 싫은데. 만나야 되는데. 아, 이상한 숨소리를 계속 내고 있어. 아, 어떡해.
아, 팝에 신문 당한다.
I see you? 아씨, 어디 있는 거야?
내 위치?
어, 앞에.
아, 들어, 들어가야 돼.
아, 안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진짜요?
바로 잡았다. 나이스. 잘하시는데,
아, 운빨이에요. 근데 폭탄 제거하는 곳은 어디 있을까나? 앞인가 보네. 뭔데?
지하인 거.
지하 있길래 지하가 아닐까라는.
위에서부터 내려왔는데 지하인 것 같은데.
지하 내려가야 되겠다. 여기 뚫어줘. 아, 내가 뚫게. 아, 뭐야. 잘못했어. 죄송.
fifteen seconds.
아씨, 십삼 초 남았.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gasps> 안 보여.
위에 플랫인데.
One friendly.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Five seconds.
아, 그냥 목숨 세이브할걸.
We have been eliminated.
어,
그래도 좋겠다. 저게 뭐야? 아, 고수들. 와, 그거 알아요? 가, 까마귀님이 일 등이에요. 아, 우리 팀 뭐해? 내가 사 킬이면 진짜 뭐 답이 없다고. 안녕하세요. 갈, 자리 있나요? 자리 있습니다. 자리는 있어요. 부대와 함께 이동. 자리는 넘쳐흘러요. 아, 디코. 반반이님이 갈치님인가요? 내가 알기엔 그렇게로 기억하는데. 맞아. 어, 디코 들어오셨고, 뭐지, 스티, 에, 레식 아이디 써주세요. 친구 추가해드릴게요. 아니, 절 추가했던가?
아무 말도 안 하시네.
친, 자기를 혹시 친구가 되어 있나 하고 보러 가신 게 아닐까요? 안 돼 있는 듯? 네. 이분은 지금 자립이 없고, 이분은 장군님이고, 이분은 내가 아는 분인데, 딴 분이고, 이분도. 음, 갈치님이 없어요. 아이디 써주세요. 올, seven seven, seven 네 개 들어있으면 대박 치는 건데. 어, 뭐야. 복사하지 않았니? 왜 복사가 안 되어 있어? 네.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친구 추가. 요청 보냄. <clears throat> 초대하기. 또 요트가 나오진 않겠죠? 갈치, 네.
설마
말씀하세요, 까마귀님.
좀 끊기나요?
아니, 그, 아니요?
안 끊겨요?
네.
아, 그럼 됐어요.
네. 예전에 제가 건 친구를 안 받으시는 듯. 아, 네. 친구 추가를 오면 무서워해서 말씀을 안 하면 안 받아요. 그런 이상한, 이상한 병이 있어요. 그래서 장군님도 한 번 거절당하셨어요. 한 번 거절당하시고, 저예요라고 말씀을 해서 그때 다, 다시 받았죠. 두 번이나 거절됐을걸요, 장군님은? 말하질 않아서. 와, 요트가 아니다. 근데 나 해안선도 못하는데. 아, 음. 아, 맞다. 갈치님은 손 풀으셔야 했나요?
어떤 거요?
손, 손.
톤,
풀으셨나요? 안 풀었으면,
아, <clears throat> 저 이거 첫 판이라서
아,
한 이 주 만에 첫 판인가?
아, 그러면 됐어요. 이 주 정도면 뭐.
나 갈치님 목소리 처음 듣는 것 같은데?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예, 맞아요.
그쵸? 아, 목소리 되게 매력적이다. 다들. <laughs> 나, 뭐 처음에 까마귀 목소리, 까마귀님 목소리 듣고, 와, 목소리 되게 낮으시다. 되게 부럽다라고 생각하다가 갈치님 목소리 들으니까, 와, 이것도 목소리가 좋은데? <laughs> 나만 뭐야?
아우,
시- 미칭이다. 예.
그래서 그 신문 당하는 레파토리인가?
삼 번.
아, 아니, 레파토리가 아니라 다들 목소리가 좋다고 생각해요. 그 기준이 되게 낮아서인 것 같아요.
Ten seconds to go.
어,
Five seconds to insertion.
음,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네, spawn kill 할 것 같은데.
You have located a bomb.
아우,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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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죽었으면 죽었고, 말 건 말고. 아, 왜 나 또, 젠장.
You located a bomb.
아, 너무 자주 들어서 다들 그런가요? 맨날 같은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라고 매일 말하니까 다 도, 그냥 다 디퓨저를 왜 준 거야? 다들 올라가 있어. 안 무서우신 건가? 나는 고소공포증 있어.
다운이요. 근데 좀 바본데?
어, 왜 여기 나갔다고 하네? 나간 건 상관없고.
어,
오 대 이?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우리 팀이 그렇게 잘해? 네? 나 한, 한 것도 없어.
Four eliminated.
버스 탔어.
Friendly mission successful.
<laughs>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디퓨저 나 주지 마. 좀 잘하신 분들 많잖아. 갈치님도 있고 까마귀님도 있는데.
저요?
네.
그래서 못해요.
제가요?
네.
저보다 갈수님이 더 잘하는 것 같은데.
나보다 레벨이 둘 다 <laughs> 높으셔.
저분, 저분,
킬데이 보니까 일 점 삼 높은데? 전 영 점 팔이고
그럴 리가.
일 주.
일 점 삼은 너무 높은데?
저 영입니다. 해본 적이 없어서.
와. 아, 밥 드셨어요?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네.
오, 빠르다.
딱 먹고 왔습니다.
딱. 아, 그러다 체면 어떡해요.
나도 떡 먹고 올 거야.
오메. 얘는 세임인가?
네, 사이트 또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오메. 아, 네.
Drone has located a bomb.
어,
위치?
last 뭐지?
한 명 안 찍었긴 했네.
Ten seconds to go.
Last가 카베만 아니면 좋을 텐데.
Five seconds to go. You found a bomb.
뭐지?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아싸! 아, 디퓨도 아니야. 아, 어? 음. 어, 뭐야. 왜 누구도 없어? 지키는 사람이 없어? 아닐 텐데. 아, 아파, 아파, 아파. 저 씨, 카메라. 씨. 어, 들어오셨네? 어, 어느 방향으로 들어가는 거야? 오, 멋있어. 그쵸?
One op four remaining.
아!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얍!
Op four neutralized.
맞은 대신 죽였다.
Mission successful.
<sighs> 일 킬은 했다. 근데 다들 이 킬은 기본으로 하셨네. 아, 방어. 음, 음, 다들 어디지? 일 층? 나 이거 할래, 그냥. 아, 아, 됐다. 도시락이나 줘야지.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도시락 받으세요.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벌써?
어.
Be advised, Op four has found a bomb.
어, 하고 계시고.